그리고
여기 안에 뭐 들어있는 거예요?
아니, 그게 아니고 이렇게 보면 네가 그거 지금 하는 걸
고기요? 처음 드셔보세요? 네.
뭔 소리야?
처음 먹어.
어, 이게 얼마나 맛있는 건데 처음 먹어.
가서 경영돼서 한 이 개월 사이에 이게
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알잖아, 나 막 그런 거 막 파스타 좋아하고, 나 막 알리오 올리오 막 스테이크 막 이런 거. 좀 나랑 좀 잘 안 맞는 거. 아,
자기가 되게 돼지국밥 좋아할 것 같이 생겼어.
무슨 소리야, 지금. 뭔 소리 하는 거야.
마음이 아프신가 보다.
이건 뭔지 알아?
어? 몰라, 이게 뭐야.
이게 아니야.
어떻게 먹어, 이런 거. 으이.
맛있는 건데.
아, 몰라, 좀 내 스타일 아니야. 나 다이어트 해가지고 아침에 닭가슴살 샐러드 먹고 왔어. 근데 약간 뭔가 내 취향 아닌 것 같아.
어느 분도 이렇게
자기 이거 다 됐는데 이거 하나 먹어.
꼭 먹어야 돼?
먹어.
야, 자기가 주니까 먹는다, 내가.
음, 맛있다. 어때? 이 집이 좀 괜찮은 것 같아. 잘 먹네? 맛있어? 자기야, 못 먹는다며 이런 거. 자기야, 천천히 먹어. 천천히 먹으라고.
자기야, 근데 이거 왜 자꾸자꾸 계속 들어가지?
네가 돼지니까.
아니, 이거는 그게 아니라 이거는 원래 다이어트에 좀 좋은 식품이야. 알지?
그래.
원래 이거 콜라겐 덩어리인 거 알지? 이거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인 거 이거 다 국민 다이어트 음식이야. 알지, 알지?
그냥 없잖아. 나 두 개 먹었거든?
또 시켜.
뭐라고?
또 시키라고.
얼척없네. 니 아까 안 먹는다며.
아니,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.
또라이냐?
혁명이야, 혁명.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.
와, 하나 남았어. 야, 그건 인간적으로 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야. <laughs> 또라이인 것 같아. 뭐야. 아빠 아까 안 먹는다며.
아니야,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. 사실, 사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야.
근데 아까 왜 그랬어?
내숭이었어. 좀 티내기 좀 창피했어.
뭐가 네가 곱창 킬러라는 사실을?
응. 근데 선수 이렇게 데려올 줄 몰랐어.
아, 뭐 다 먹었잖아.
사장님, 이 인분만 더 주세요.
야, 처음이랑 너무 다르지 않니?
아니, 똑같아요. 한결같은 사람.
이 인분을 먹고 이 인분을 또 시켜. 지 혼자 다 먹고 이 인분을.
아니, 내가 이걸 먹어야 되는 게 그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. 왜냐면은 내가 요즘에 그 이가 좀 허해가지고 고기를 못, 많이 못 먹었어. 근데 여기 있는, 여기 있지. 복, 복 보이지? 이게 약간 고기 대용이야. 고기 대용이어가지고 삼겹살보다 더 영양가가 더 대박이야. 여기 단백질 막 꽉꽉 차있어. 그냥 막 꽉꽉꽉꽉 차있어가지고.
그냥 한마디만 할게.
뭐.
그냥 닥치고 먹어.
아.
감자 안 먹냐?
나의 그 장기를 얘네 이런 애들한테 그 공간을 줄 수 없어. 얘네로 다 채워야 되기 때문에. 알지? 이거는 공간 낭비라고.
그냥 헛소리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뭔지 알지?
오!
없다고.
네가 다 처먹었다고!
없다고요.
네가 다 먹은 것도 아니고 다 쳐 드셨다고요.
비었다고요.
아, 진짜 대단하네. 굽는데 십오 분 걸렸는데 먹는데 십 분이 안 걸렸어.
화가 난다.
빨리 구워져라.
근데 진짜 또라이 같아.
아니, 음식을 향한 나의 이 마음이에요. 나의 마음.
야, 그만 좀 먹어. 나 좀 먹게.
오빠, 아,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고 했어. 아, 또 시키면 되잖아.